겨울 반 여름 반이네. 완전히. 노고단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안 가는 거 아니야?
야, 그거 뭐고 얼마 안 되는데. 여기 그 지리산 청하봉 올라가는 게 청소년 이게 학교 학교 기준입니다.
<laughs> 정상은 가고 싶은데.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. 최고의 날씨다, 최고의 날씨. 여기 신불산 가는 길이잖아. 어. 신불재에서 가, 신불재에서 신불산 갔다가 간월재로 올라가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진짜 십오 도 정도 돼서 너무 따뜻해.
스틱을 넣어볼까?
대박이다. 와. 와. 됐어. 됐어.